쿨톤 분들, 뮤트분들, 특히 겨쿨분들은 요거 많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쿨톤 분들 베이스 요거 한번 써보세요. 모브 초보자 전용 컬러입니다. 안녕하세요. 점점 시원해지는 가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잠깐 좀 더워졌다가 또 다시 시원해지고 있는 듯한데요. 진짜 다가오는 가을을 준비를 좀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준비한 가을맞이 분위기 있는 모브립 추천 준비해봤습니다. 제가 인스타그램에서는 모브립 좋아하는 거를 티를 조금 많이 냈었거든요. 그래서 막 모브립 처돌이 막 이러면서 게시물 올리곤 했었는데 여기서는 모브 컬러들을 제대로 보여드린 적이 없는 것 같아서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모브 컬러들 준비해봤어요. 그러면 같이 가을 준비하러 가볼까요? 첫 번째로 보여드릴 립은요. 제가 워낙 좋아하는 컬러이기도 한데 게다가 나는 모브에 도전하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한테 아주 딱인 모브 초보자 전용 컬러입니다. 모브빛이 살짝살짝 비쳐서 부담스럽지 않은 모브빛으로 데일리하게 쓸 수 있는 컬러거든요. 그러면 이거 지우고 같이 발라볼게요. 진짜 살짝 나는 그 모브빛이 은은하게 나서 부담스럽지 않게 쓸 수 있어요. 이게 모브빛이 많이 나진 않고 한 삼, 사십 퍼센트 정도 나거든요. 립 라인은 전부 다 이 컬러그램 제품으로 해줄게요. 이렇게 마무리가 되는데요. 이 컬러 이름 자체가 히든 모브이다 보니까 정말 모브를 살짝살짝 느낄 수 있거든요. 진짜 숨겨진 모브 찾기? 그냥 봤을 때는 로즈빛이 되게 많이 나는데 자세히 들여다보면 모브빛이 살짝살짝 나면서 분위기를 더 더해주더라고요. 그리고 이 립 자체가 살짝 쫀득쫀득하면서 촉촉해가지고 입술이 불편하진 않지만 약간 코팅막처럼 싹 씌워준 느낌이 있어서 겨울에도 되게 잘 쓸 것 같아요. 두 번째로 보여드릴 립은요. 이거 바르고 나간 날 오, 진짜 잘 어울린다 이런 얘기를 들었거든요. 그래서 그 이후로 제가 이 틴트를 되게 좋아하게 됐답니다. 그래서 어 그거 어디 갔지? 하면서 막 찾아서 그거 딱 집어서 바르고 나가고 그럴 정도로 제가 좋아하는 컬러예요. 바로 이 라카의 듀이입니다. 그러면 이것도 바르면서 얘기해볼게요. 이런 컬러거든요. 약간 아까랑 좀 결이 비슷한 느낌이 나는데 이게 모브빛이 훨씬 훨씬 많이 돕니다. 이렇게 마무리가 되는 컬러인데요. 이렇게 봤을 때는 컬러가 좀 진해 보이나 싶으실 수 있겠지만 저는 보통은 안쪽에만 살짝 바르는 용도로 되게 잘 쓰고 있어요. 이 라카프루티글램틴트는 제가 원플원 할 때 되게 구매를 많이 했거든요. 왜냐하면 제가 좋아하는 사용감이 가볍고 편안한 그런 광택이 나는 틴트이기 때문인데요. 진짜 발랐을 때 물처럼 가볍게 발려요. 그래서 저는 그 점이 굉장히 큰 장점 중에 하나더라고요. 입술이 편해야지 자주 손이 가는데 이건 또 광택도 잘 나니까 그럴만하죠. 이 컬러는 작년에도 되게 잘 바르고 다녔어가지고 올해도 굉장히 또 잘 바를 것 같은 예감이 듭니다. 세 번째로 보여드릴 컬러는요. 최근에 인스타그램에 올렸는데 굉장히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반응이 굉장히 핫했던 그런 틴트인데 바로 이 코스노리의 포플입니다.
그러면 얘도 바르면서 같이 얘기해볼게요. 이 컬러는 앞에 두 컬러보다 보랏빛도 더 많이 돌고 더 딥한 느낌이 나요. 이렇게 마무리가 되는데요. 확실히 앞에 두 가지 컬러보다 보랏빛이 훨씬 많이 돌죠. 근데 이게 발색 자체는 좀 맑고 투명하게 되는 편이어서 이렇게 발라도 부담스럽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코스노리 틴트를 제가 조금 좋아하는데요. 왜냐하면 시간이 지날수록 광택이 막 차오르거든요. 그 광이 정말 정말 예뻐요. 탱글탱글한 광을 만들어줘서 너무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 포플이랑 같이 나온 새로운 컬러인 베베도 최근에 영상으로도 보여드렸죠. 그만큼 제가 자주 쓰고 있습니다. 어, 손이 자주 가는 제품은 이렇게 보여드릴 수밖에 없더라고요. 이렇게 세 가지 글로우 틴트 보여드렸는데요. 이제 앞으로는 세 가지 벨벳 틴트 보여드리려고요. 글로우 틴트 세 가지는 제가 자주 쓰고 좋아하는 컬러들을 가져오다 보니까 살짝살짝 느낌이 비슷했는데 다음으로 보여드릴 세 가지 벨벳 컬러는 느낌이 조금 확 다른가 싶거든요. 더 딥하고 분위기 있는 느낌을 확 더해주는 벨벳 컬러입니다. 그러면 세 가지도 바로 보여드릴게요. 바로 요 에스쁘아 신상인데요. 요 세 가지 제가 인스타그램 광고로 보여드렸거든요. 너무 마음에 들어서 이렇게 소개 영상으로도 가져오게 됐어요. 처음에는 아, 이 세 가지 중에 하나만 보여드려야 되나? 아, 어떡하지 하다가 보니까 세 가지 다 너무 예쁜 거예요. 아, 진짜 이거는 제가 고를 수가 없겠다 해가지고 이거 립 조합으로 보여드리려고요. 쿨톤 분들, 뮤트 분들, 특히 겨쿨 분들은 요거 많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러면은 요것도 발라보면서 얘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육 호 헤이즈를 바를 건데요. 요거는 베이스 립으로 쓰기가 아주 아주 딱이더라고요. 쿨톤 분들 베이스 요거 한번 써보세요. 어때요? 느낌이 오시나요? 웜 톤은 단독으로 바를 순 없습니다. 이런 컬러라서 쿨톤 분들이 베이스로 쓰기 딱이에요. 저처럼 웜 톤한테는 <laughs> 조금 엥? 스럽지만 이제 저도 웜 톤이지만 다른 컬러를 믹스해서 바르면 이거 베이스로 써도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조합이 이 나머지 두 컬러로 사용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 조합인 헤이즈 플러스 모브닝 보여드릴게요. 이 컬러가 mauvish brown이어서 제 one pick입니다. 이렇게 마무리가 되는데요. 이게 딥한데 채도를 쫙 빼줘가지고 분위기가 완전 확 살아나요. 제가 아까 오프닝에도 바른 게 이거거든요. 어쩌다 보니 꾸준하게 에스쁘아 틴트를 추천을 계속 드리고 있는데요. 진짜로 제가 애정하기 때문에 추천을 계속 드리는 거거든요. 이 벨벳 틴트도 제가 추천드렸던 글로우 틴트들처럼 제품력이 너무너무 좋아요. 일단 가볍게 입술에 밀착이 되고요. 이런 블러 처리가 아주 아주 예쁘고 컬러도 진짜 끝장납니다. 그래서 저의 사심을 가득 담아 에스쁘아는 계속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음, 너무 애정하니까. 어쨌든 이 조합은 제가 요즘 밀고 있는 조합입니다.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두 번째 조합은 방금 베이스로 발랐던 헤이즈를 발라주고 그 위에 찐 겨울 쿨톤 추천 컬러 피버를 발라주는 겁니다. 그러면 먼저 헤이즈부터 바르고 올게요. 이렇게 헤이즈를 바른 위에 피버를 발라주는 거예요.
이건 굉장히 딥하거든요. 이렇게 완성했습니다. 겨울 쿨톤 분들 완전 눈 돌아가는 소리 들리는데요. 꽤나 딥하고 다크한 느낌이 확 나서 겨울에 너무너무 잘 쓸 것 같아요. 저는 이런 컬러는 단독 사용은 좀 어려워서 다른 컬러 다 발라주고 어, 조금 딥하게 하고 싶은데 하면은 이걸 안쪽에 살짝 발라주거든요. 그런 식으로 활용하면 아주 활용도 만점이더라고요. 그리고 이 에스쁘아 틴트가 좋은 점이 또 하나 있는데요. 블렌딩이 되게 잘 돼요. 그래서 입술에 바를 때도 그라데이션이 굉장히 쉽고 또 치크로 써도 너무너무 좋답니다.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모브 컬러 립들 보여드렸고요. 지속력에 관해서 살짝 얘기를 해보자면 제가 앞서 보여드린 세 가지 글로우 틴트들은 전부 광택이 있기 때문에 막 지속력이 엄청 차이나거나 그러진 않고 좀 비슷비슷한 편인데 그중에서도 코스노리가 착색력이 강하다 보니까 그래도 오래, 조금이라도 더 오래 살아남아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뒤에 보여드렸던 세 가지 벨벳 틴트들은 착색이 거의 없는 편이라고 보셔도 무방하고요. 그 정도로 지속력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보여드린 이 컬러들로 분위기 있는 가을, 겨울 나시길 바라면서 그러면 조만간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